그래서 어느 때는 막 휘젓기 시작했죠. 예, 막 휘젓기 시작하죠. 이 손이 막 빙빙빙 돌기도 하죠. 정말 이게 신기한 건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늘소망교회 배용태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방언기도가 더욱더 활성화되고 더욱더 선순환을 일으키면서 여러분 어떻게 잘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이 방언기도를 통해서 많은 은사들이 풀어지기 시작합니다. 기름 부어지기 때문에, 기름 부음이 역사하기 때문에 많은 은사들이 그 부르심이 더 가깝게 은사들이 많이 풀려지게 되고 영적인 세계를 더욱더 경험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만날 수도 있고 천사의 방문을 받을 수도 있고 그런 영적인 세계와 이 땅의 세계가 만날 수 있는 효과적인 통로라고 할까요? 그래서 여러분이 영적인 유익을 많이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그 방언 기도할 때, 능력이 임했을 때, 방언 기도를 내가 하면 여러분에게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능력이, 성령의 능력들이 나타나고 활성화되는데, 이럴 때에 내가 언제, 내가 기도할 때 어떻게 이 능력이 나타나는 거지? 라고 물을 수가 있거든요. 모르거든요. 어떠한 현상에 의해서 내가 능력을 지금 받고 있구나라고 알 수 있을까? 바로 그 부분입니다. 자, 방언 기도를 여러분이 집중해서 라카라바시 라마다카라바시 뭐 이렇게 기도를 하잖아요. 처음에는 조금 냉랭할 수 있겠어요. 냉랭할 수도 있고 한국말로 기도하다가 루카라바시 아마카라바스 집중하시다가 주님께 집중하면서 방언을 하시면 점점점 깊어지겠죠. 여러분이 점점점 이 기도가 깊어지면서 집중을 하시게 되는데, 집중을 하시다가 이것이 어느 순간 되면 내 몸에서 육신적으로도 이렇게 반응이 일어나죠. 이 반응이 일어날 때 이 어떤 반응은 여러 가지 것들이 주어지지만 어떤 반응은 능력을 지금 내가 받고 있고 능력이 내 삶에서 나타나겠구나라고 예상할 수 있는 그런 현상들이 있다는 거죠. 첫 번째는 많이 경험하는 것이 떨리는 것입니다. 기도를 하게 하다 보면 여러분이 손을 들 수도 있죠. 손을 들고 아니면 손을 모을 수도 있는데 막 기도를 라코로버스야 마카라바 깊이 방언의 기도를 하다 보면 이렇게 손이 여러분이 갑자기 떨리기 시작하죠.
이것을 진동이 온다라고 말을 하죠. 진동이 온다, 떨린다. 이 손이 갑자기 하나님을 향해서 손을 들고 기도하는데 갑자기 이렇게 막 떨리기 시작해요. 이 정도로 막 떨리기 시작해요. 한쪽, 저 같은 경우는 한쪽이 떨려요. 오른쪽이 떨렸거든요. 오른쪽이 떨리고 왼쪽은 가만히 있어요. 왼쪽은 가만히 있고 오른쪽이 막 떠는 거예요. 가만 놔뒀어. 가만히 놔두고 계속 방울 라카라바스 야람 아리스베카 아이스비리아스 계속 떨리는 거예요. 그래서 더 집중했어요. 주님께 집중하고 떨구나, 내 손이 떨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고 있어요. 본인이 알고 있어요. 떨고 있는 거 알고 있어요. 근데 내버려둬. 내버려둬요. 왜요? 내 육체까지도 성령님에게 맡깁니다. 그거예요. 내 육체 모든 것까지, 내 마음도 그렇고 내 육체까지 주님께 맡깁니다. 알아서 해주세요. 예. 주의 성령께서 알아서 터치해 주세요. 주님의 뜻 가운데 인도해 주세요. 이런 고백과 함께 제 손을 맡기죠. 떱니다. 오른손을 막 떨어요. 그레스타 예스타 메카라스타레스타 마이테데스테스 하시다가 이것이 맡기고 맡기고 맡기다 보니까 막 진동이 막 심하게 일어나죠. 그래서 어느 때는 막 휘젓기 시작했죠. 예, 막 휘젓기 시작하죠. 이 손이 막 빙빙빙 돌기도 하죠. 정말 이게 신기한 건데 손이 막 꺾이기도 하며 돌기도 해요. 근데 이게 아주 요상스럽고 아주 조잡하고 그런 모양이 아니라 모르겠어요. 이게 정말 이쁘게 해요. 예. 주님이 역사하는 거는 그런 현상들을 보면 어떻게 보면 참 이게 어떤 뜻이 있는 것 같아요. 막 돌기도 하고요. 공중에 돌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제자리에 떨기도 하고 보통 많이 떨거든요. 심하면 이렇게 많이 흔들기도 하죠. 흔드는 그런 말 표현이 좋겠네요. 이렇게 흔들기도 하고 그러다가 어느 순간 또 왼쪽도 흔들기도 해요. 같이 막 흔들기도 하죠. 크리스티 김 선교사님 아시죠? 그분도 그 학생들 앞에서, 가르치는 학생들 앞에서 성령님이 막 떨게 하셨다는 그런 말씀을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런 간증을 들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주님이 자신을 완전히 망가뜨려도 괜찮다고. 그래서 그 선교사님은 주님께 완전히 맡긴 거죠. 마음을 완전히 맡겨서 주님, 제가 망가져도 괜찮아요. 다른 사람이 비웃어도 괜찮아요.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주님께 순복합니다라는 거죠. 주님은 때로는 이렇게 믿음을 보시고 확인하고 싶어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막 고개까지 막 떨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은 뭐냐면 바로 능력이 부어질 때, 능력이 우리에게 어떤 초자연적인 능력들이, 은사들이 활성화될 때, 그렇게 초자연적인 능력이 임할 때에 많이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바로 떠는 것입니다. 진동. 예, 진동. 그래서 머리가 떨릴 수도 있죠. 머리가 떨리고 또 방언할 때는 턱이 막 떨리죠. 막 더더더더 턱이 떨리면서 방언의 말을 하기 시작할 때도 있죠. 입술이 떨리기도 하고 경직된 것처럼. 그래서 이런 어떤 진동들이 몸의 현상으로 많이 나타나죠. 저 같은 경우는 이게 활성화되다 보니까 몸이 떨리더라고요. 그래서 기도를 막 하면 몸을 제가 부르르 이렇게 떨기도 해요. 이렇게. 예, 이렇게 떨기도 해요. 좌우로 이렇게 떨기도 하고 막 이게 심해질 때도 있어요. 심해질 때도 있고 그냥 저는 맡기는 거예요. 성령님께 맡기는 거죠. 떨고 고개를 떨 수도 있고요. 예, 이건 요란하지는 않더라고요. 제가 절제할 수 있어요. 여러분, 중요한 거는 여러분이 모든 것을 다 절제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기도원에서 조금 잘못 배우신 분들은 절제 못 하시고 막 옆 사람 막 쳐가면서 <laughs> 막 맞을 뻔했거든요. <laughs> 막 <laughs> 너무 과격하신 거 아닌가? 막 덕이 안 되고 막 그래요. 근데 실제로는 여러분이 통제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이 떠는 현상을 통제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기도하실 때 많이 떨린다. 이것을 조금 자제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의 의지에 따라서 자제를 시킬 수도 있어요. 근데 가장 좋은 것은 여러분이 성령님께 완전히 맡기는 것. 그랬을 때 이 기름 부음이 많이 풀어지는 것 같아요. 그 능력들이 많이 풀어지는 거겠죠. 네, 그렇게 되면. 그래서 어떤 다른 은사들이, 그죠? 여러분 속에서 많이 풀어져 가지고 많은 사람을 섬길 수가 있겠죠. 그럴 때 많이 떨리는 현상이 많이 나타난다는 거죠. 그리고 뜨거워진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기도에, 방언기도에 계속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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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다 보면 뜨거움을 느끼는 거예요. 이것은 성령의 불을 체험한다라고 우리가 말씀을 드릴 수도 있죠. 그래서 그 불이 머리부터 이렇게 쭉 뜨겁게, 부어지는 거, 이걸 또 체험할 수 있죠. 그래서 손이 떨리면서 뜨거움이 같이 느껴지고, 예, 그리고 우리 심령 안에서 이 마음에서 뜨거움이 막 퍼져나가기도 하고, 너무 뜨겁거든요. 성령의 불 자체가 뜨거워서 막 마음이 심장이 막 뛰면서 많이, 뜨거워지는 것을 여러분이 많이 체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뜨거움이 어떤 등줄기를 타고 들어가는 거, 이 등에서부터 뭔가가 부어지는 느낌, 이런 느낌도, 능력이 임한다는 것을, 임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럴 때는 이런 현상이 나타날 때는 여러분이 더욱더 손을 높이 들어 올리시는 것이 좋아요. 높이 들어 올리셔가지고 주님께 내가 순복합니다, 이런 믿음의 표현으로 두 손 높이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주님 받겠습니다. 믿음으로 받겠습니다. 아, 나 같은 죄인이 어떻게 받습니까? 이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정하시고 주님께서 인도하시니까 제가 믿음으로 받겠습니다라고 겸손하게, 여러분이 이런 포즈로, 주님께 믿음으로 받는다, 받는다 이런 포즈로 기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두 손을 들고, 저 같은 경우는 두 손을 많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두 손을 들고 그럴 때 능력이 아주 강하게 강하게 저에게 활성화되고 나타나는 것을 많이 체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류가 흐르는 거 있죠. 전류가, 그러니까 마치 전기가 여러분에게 통하는 것처럼 전류가 이렇게 손끝에서부터 이게 따끔따끔 따끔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요. 이게 전류처럼 기름 부음이, 성령의 능력이 내 손가락에 따끔따끔 따끔하게 나타나다가 내 손바닥까지 오죠. 그래서 손바닥에 저릴 정도로 지리리 하면서 전류가 흐르는 것처럼 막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때 어김없이 여러분 집중하게 돼요. 주님께 집중할 수밖에 없어요. 그때 뭔가를 하시는구나, 나를 어떻게 터치하시는구나, 그렇게 여기거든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이것이 팔까지 가요. 팔까지 전기 같은 전류가 흐르듯이 팔까지 쭉 가죠. 이게 더 깊어지고 제가 사모합니다. 더 사모합니다. 주님의 임재를 들어 마십니다. 더 사모합니다 하면 이것이 이제 팔, 어깨까지 가기도 해요. 그래서 이것이 어깨까지 완전히 제 팔이 마비가 되듯이 전류가 막 흐르죠. 막 활발하게 막 흐르는 그런 느낌이 들면서 주님께 막 기도를 하게 돼요. 그때는 어김없이 진동이 동반하기도 하죠. 그럴 때 주님께 계속 내어 맡기는 거예요. 여러분 멈추지 말고 그때는 계속 내어 맡기는 게 너무 중요해요. 내어 맡기고 계속 믿음으로 계속 돌파하면서 여러분의 방언으로 계속 주님께 감사드리면서 로카라보누스타레메스타메 계속 기도하시는 게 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에 여러분에게 능력이 계속 부어지는 것이고 그 능력이 활성화되고 있다. 내게 지금 능력이 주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깨달으시고 믿음으로 취하시면 되겠어요. 멈추지 마시고 여러분이 지속적으로 믿음으로 반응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한 사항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성령이 방언을 말하게 하실 때, 우리가 방언할 때 여러 가지 현상이 나타나지만 그 중에서 능력이 임하는 것을 내가 어떻게 알 수 있는가, 거기에 대해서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방언기도 하실 때 적용해 보시고 알아채시고 나에게 주님이 지금 능력을 부어주시는구나라고 여러분이 깨달으시고 믿음으로 막, 당기세요. 믿음으로 좋은 거니까, 그죠? 믿음으로 내가 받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함으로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게 겸손이에요. 주님의 계획 안에서 주시는 거니까 여러분이 감사함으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시간으로, 더 재미있는 시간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예. <laughs> 예, 놀라셨지요? 다름이 아니고요. 여러분께서 많은 관심을 보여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이 많은 분들이 연락을 해 오셨어요. 그래서 상담이 진행되었고 또 격려의 말씀도 해주시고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전화를 해주셨습니다. 근데 또 전화를 잘 못 받을 때도 있었어요. 제가 평일날 전화 주시면 제가 잘 못 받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문자를 남겨주시고 아니면 아래 댓글로 계속 써주시면 제가 몇 시에 어느 때에 몇 시 정도에 전화를 주시면 통화가 가능하겠습니다라고 다시 문자를 드릴 겁니다. 그 문자를 보시고 그 시간대에 전화를 주시면 통화가 가능할 거고요. 통화 시간은 30분으로 제한하겠습니다. 너무 길다 보니까 너무 끝이 없더라고요. <laughs> 끝이 없어서 시간이 훌쩍 가버려서 1인당 30분의 시간을 드리고 그리고 거기서 제가 최대한으로 섬겨드리고요. 상담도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정 안 돼서 정말 방문하고 싶다. 저희에게 와서 같이 기도하고 그 방언의 기도를 같이 하고 또 방언 기도를 받고 싶고 더 활성화시키고 싶고 더 알아가고 싶다. 그러신 분은 또 연락 주시고 방문해 주셔서 함께 우리가 기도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